현이 하나씩 해봐, 하나씩. 자, 이거는 없어. 이거는 알지? 이건 다 썼어. 없어서 우리 이 안에서 골라야 돼. 현이가 쓰고 싶은 생각 하나씩 고르면 엄마가 뚜껑 열어줄게. 응, 빨간색? <laughs> 빨간색 해볼까? 현이가? 자, 쭉 잡아. 뽕. 동백꽃의 색깔이에요. 예쁜 제주도 동백꽃 색깔이네. 어, 어떤 색? 자, 엄마 가까이 해줄게. 어떤 색이 좋아요? 노랑 해봐. 노랑. 어, 어, 다 좋아요. 그럼 이번에 어떤 색 짤까요? 이거 짤까요? 좋아요. 현이가 짜보세요. 꽉 잡, 꼭. 갈색, 나무의 색이에요.
꼭.
오, 꽃 나무의 색이죠?
어, 아빠.
주황색 해봐.
아빠.
아빠 색이에요?
응.
주황색, 뿅.
아빠, 아빠. 아빠, 아빠. 아빠. 공글.
응.
엄마.